싸이 쪽에서는 어떻게 이 부분을 대해서 해명을 하고 있죠? 일단은 내가 의사한테 가서 진료도 받고 처방도 받았는데 이 약만, 약국에서 약만 매니저를 통해서 받아왔다. 이른바 대리로 수령을 한 것일 뿐이다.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경찰에서는 수사하는 것을 보면 대리 처방 쪽에다가 무게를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일단 의사를 같이 입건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의료기관에 대해서 압수수색이라든가 강제수사까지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면 그 혐의는 대리 처방입니다. 의사가 싸이 씨를 보지 않고서 제3자를 보고서도 처방전을 발행을 했다. 사실은 수사 결과가 만약에 대리 처방이라 그러면 싸이는 형사적인 책임을 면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싸이의 변명, 해명처럼 다 받았는데 내가 약만 대리 매니저가 받아왔어. 이렇게 된다면 그래도 역시 법조계나 의료계에서는 불법의 소지가 있다고는 보여지는데 대리 처방보다는 훨씬 좀 죄질이 가볍게 되는 겁니다.